오랜만에 시참할 수 있을까요?
시참 같이 하죠. 시참하려면 이제 마이크 써야 되는데 쓰실 수 있죠?
나 완전 쌉 가능이에요.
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시참 일반이고 이제 혹시 나이 그렇게 어리진 않으시죠?
아, 저 말고.
님 말고요. 네네네.
네네.
<laughs> 음.
아, 저 말했죠.
몇 살이라 하셨죠? 저 까먹었는데.
아, 저 수능 끝났으니까.
고3.
네.
좋을 나이네요.
음,
저희 일단 표돌 하다가 이제 사람들 모이면은 일반전으로 넘어갈까요?
네네.
그렇게 합시다.
움직이든가 감전되든가 마음대로 해.
오, 네오 멋있는데요.
네온 멋있죠? 네온 보여드릴게요.
와, 보여주시나요?
<laughs> 보여드릴게요.
아, 기대할게요.
아, 아, 빨리 깨지지.
아이고.
잠시만. 아, 순간 바보 같았어, 나.
음, 뒤에 왔는데? 아이고. 라프님, 라프님.
왜요?
여기, 여기, 여기. 네온 하는데 이 정도는 있어야지.
아, 지랄. 아, 미친, 춤추지.
야, 쭉쭉 미시는데. 어이,
아! 와, 이거 <laughs> 세 명 잡을 수 있는 건데. 와, 진짜 맛있었는데 죽어버렸어.
아군이 한 명 남았.
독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혹시 왜 이렇게 목소리가 좋지?
네,
몇 살이에요?
성인입니다.
오케이.
이런. <laughs>
<laughs> 왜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목소리 좋다는 게 왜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혹시 티어가 어디세요?
네?
티어 어디세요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저 언랭입니다. <clears throat>
어, 아예 그 랭크를 안 돌리시는 거예요?
1년 전에 하고 안 돌렸죠?
1년 전에는 어디였어요?
글쎄요, 기억이 안 나네요.
말하기 싫으신 거예요?
시간은 얼마든지 걱정 말라고.
보잘것없는 티어여가지고.
음,
여기야.
여기 있어요? 문 깨졌어요.
와!
좋았어.
아, 기다리고 있네, 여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와!
30초 남았습니다.
오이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아이고, 까비.
아까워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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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목소리 좋아.
아, 깜짝이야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<laughs>
우와, 우와, 우와.
치유가 얼마나 짜증나는지 이제 알겠군. 아니,
대박, 대박, 대박.
저 말하기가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 아, 저 이따 치고 할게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어딜 가려고?
어, 밴달이네?
저랑 바꾸실래요? 뭐예요?
저 기본 밴달이요.
그럼 잘 쓰세요.
네.
네네.
잘해보자고.
챔벤인데? 저 주세요.
아, 이거 제가 압수하겠습니다. <laughs>
저리 비켜!
버렸어요, 이미.
이거 잘 봐보세요. 뭐 이상하지 않아요?
오, 오, 오! 미친. 오! 목소리도 좋고, 레디언트고, 잘하고, 오, 저 알려주시면
아니.
그러니까 다 갖추셨네.
되겠다.
다 갖추셨어 그냥.
아! 녹터다, 마.
어머나, 내 이상형.
저도 제 이상형이에요. 목소리도. 저 목소리 저렇게 좋은 사람 처음 봐요. 아, 안 맞아요, 이거! 이걸 어떻게 쏘시는 거야?
어우씨,
이런.
와! 와! 와, 집중 안 돼. 와. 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걸로 어떻게 쏘시는 거야? 녹차스님, 저 채팅 관리 좀 하시면 안 돼요?
네?
네? 신축 얼어버려.
움직이든가 감전되든가 마음대로 해.
혹시 주로 하시는 챔피언이 뭐예요? 세이지 좋아해요? 세이지 같은 여자 좋아해요?
저요?
네.
글쎄요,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은데.
<laughs> 그래요?
네.
지금 생각해보면 어때요?
가자 가자.
들어왔어요?
벌써 들어왔어?
와!
어, 뭔 소리야?
왜 슬라이딩이 긁어졌지?
어, 너 왜 스펙터세요? 얘네 여기 미드로 가요?
제압 완료.
얘네 둘 다 미드였어요. 나머지 A로 갔겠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움직이자.
아이고 까비. 역시 아이소 개사기 스킨.
<laughs> 세이지님 그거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어느 거요?
세이지의 묘미.
아, 한번 해볼게요.
에이스 기대할게요.
어,
<laughs>
전기 충격. 너무 느려. 간다. 지름길. 충전이 필요해.
야, 여기 있었네.
아이고야.
아니, 왜 죽으셨어요?
아레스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렵네요.
<laughs> 어려워요. 옆에서 관전할게요, 전.
조심 살려드릴게요, 제가.
네. 그럼 제가
오, 나이스.
오이.
체임버 126.
잡았어요.
이제 내 차례야.
나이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빠빵.
네 임무는
예!
부활하세요.
기분 더.
와!
A에서
달려.
달려, 달려!
가자.
예. 제가 세이지 같은 총 드릴게요. 이쁘죠?
스킨 달라고. <laughs>
아니, 제 스킨이 더 이뻐요, 그거.
이쁘네요.
그쵸?
캬. 연막 쳐드렸어요. 절할게요.
지랄! 아, 진짜. 세이지님 보자. 와! 저는요. 저도 제가 1등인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
에오!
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
오!
궁극기 준비 완료.
이야, 이게 진레디?
야, 야, 야. 잘한다.
매치 포인트. 난 안식으로 이끌어줘.
네, 이쁜 거 가져왔어요.
야.
야, 미스터블은 뭐야?
오! 좋아요.
몇 피업된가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.
<laughs> 아니, 저
바로 앞에 있는데 체임버.
어,
죽잖아요. <laughs>
잡았어요. 이제 살리시, 살리면 안 돼, 살리면 안 돼요!
나 어디 안 간다. 더럽네.
나이스.
여기 있네?
궁극기 준비.
어디 있어?
앞에 있어요.
개피해요.
아, 진짜. 아!
궁 들어가서.
<laughs> 아, 나도 클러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.
GG.
공격팀 승리.
와.
<laughs> 우리 대원 몇 번을 살아난 거야?
<laughs>
데스가 한 번에 한 3번 늘어난 것 같은데?
그래요. 일반전 합시다.
네.
일반전 하고 빠빠이 합시다.
헉, 벌써.
네.
어? 근데 너무 너무 일찍 끝나는데?